우리는 모두 시간 속을 누비는 새야. 나는 기억의 꽃밭에서 오래도록 함께해줄 색을 찾아 헤매지.
그 세계에 가서도 다채로운 빛깔로 물든 하늘을 볼 수 있으면 좋겠어. 그 세계의 푸른 숲이 모험가의 영혼을 반겨주면 좋겠고, 그 세계의 쪽빛 바다가 먼 곳으로 향하는 배를 지탱해주면 좋겠어. 화산도 빼놓으면 안 되겠지. 화산은 위험하지만 화산이 퍼뜨린 대지엔 놀라움 또한 담겨 있으니까. 물론 우리의 그라피티도. 이 반짝임이 없으면 밤의 색이 얼마나 단조롭겠어?
마지막은?
<laughs> 마지막으로 역시 모두가 나의 색을 기억해줬으면 좋겠어.